그러면은 그 카토님은 거기 계시고 그 동거인분 오시면 되겠다.
예. 예.
동거인 발사대 크크.
목적은 동거인이었구나.
제가 드디어 정말 원하고 원하던 초대석이 이루어졌어요.
설마 도로롱?
슈엔.
공복이 초대석.
성우님을 모실 수 있게 돼가지고 제가 <laughs> 여러분들이 정말로 좋아할 만한 또 소식 가지고 왔는데 일단 쿠롬님이랑 오늘 핫한 하루를 보내고 그 소식을 까겠습니다.
초대석 했죠.
아니 쿠롬님 지금 천장에 매달려 계세요.
저요?
아니다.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짜란. 아니 근데 쿠롬님 합방을 또 제안해주시고.
아, 제가 너무 뵙고 싶었어요.
야,
사실은 카토님도 모시고 또 카토님 동거인도 한번.
네. 보니까는 내가 목적이 아니라 동거인이 목적인 것 같은 느낌이 좀 살짝 냄새가 나는데.
아, 아니요. 아니죠. 아, 카토님 먼저 모시고 친해지면은 그 다음에 <laughs> 다 같이 친구하면.
아 그래요? 예. 나한테 관심이 <laughs> 저한테 관심이 있어요? 저 알아요?
아니죠. 저 항상 이제 유튜브에 올리면은 카토님이랑 합방해달라는 댓글이 진짜 많았어요.
오 진짜로요?
근데 저희가 또 플랫폼이 다르잖아요? 그 다른 플랫폼을 활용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오늘 콘텐츠를 준비했죠.
응. 치지직 어떤데요? 말해봐요.
아, 잠깐만, 이거 지금 가는 건가요?
<laughs>
이 시작인가요? <laughs> 갈드컵 가는 건가요?
아 이제 시작이지. 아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전에 좀 약간 걱정이 됐던 게 뭐냐면 갈라치기가 <laughs> 될까봐 그거를 조금 약간은 우려를 하고 있는데
네. 아. <laughs> 저는 좀 다른 게 숲 같은 경우는 비교적 치지직보다는 서브컬처 문화가 좀 떨어져 있잖아요.
아 지금 우리 여기 무시하시는 거예요?
<laughs> 니케라는 그 키워드가 조금 치지직보다는 좀 덜 유명하잖아요?
<laughs> 이걸 느낀 게 뭐냐면은 니케 라운지만 봐도 치지직 해주시는 분들이 엄청 그 상단에 영상으로 나와 있어요.
어. 맞아요.
저희는 니케를 하시는 분이 몇 안 돼서 카테고리가 <laughs>
숲 1왕 아니세요? 숲 1왕.
제가 1등 <laughs> 아닌가?
역시 니케는 숲이죠!
지금 비꼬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 누군지 잘 몰라요.
<laughs> 크롬님, 제 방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는 줄 알아요?
네.
치지직에 갔더라면
더라면 더 잘 됐을 텐데. 하하하하하하.
아! 잠깐, 지금 야망을 드러내신 건가요? 아, 근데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서로의 자리에서 빛나는 게.
<laughs> 견제하나?
<laughs>
저는 어쨌든 간에 이 기회 때문에 콘텐츠가 재미있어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또 플랫폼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플랫폼이 <laughs> 가지고 아니요.
예. <laughs> 치지직을 가져오셨나요? 얼마에 사셨죠?
자, 오늘 <laughs> 네이버 주식 단가가 지금 얼마냐면요.
예. 자, 우리 그 수업 주식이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 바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니케가 연장 점검이래요.
예. 예. 아니 근데 니케 오늘 11시까지 <laughs> 또 연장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떡해요? 쿠롬님 근데 그 월드컵 하는 거는 그 업데 시간이랑 상관없지 않아요?
이거 먼저 할까요 그러면?
먼저 해도 돼요. 이것이 치지직 니케 여왕님의 준비성이란 말인가?
아니 잠깐만. 치즈직 오실 거예요? <laughs>
왜요? 오지 말라면서요.
그러면은 그 카토님은 거기 계시고 그 동거인분 오시면 되겠다.
예. 예. <laughs> 왜 자꾸 저는요!
동거인 발사대 크크.
목적은 동거인이었구나.
동거인 발사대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닌거든요? 저도 저의 <laughs> 방송이 있고 재밌게 하고 있어요.
<laughs>
왜 이러세요?
아 그죠 그죠?
별로 날 반기지 않는 느낌인데?
아니 그 자리에서 빛나줘야죠.
네.
항상 빛나셔야 되기 때문에.
아, 항상 여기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럼요 그럼요. 저희 곧 있으면 만우절이잖아요.
아, 응.
만우절. 서로 바꿔서 한번 <laughs> 방송해보실래요?
이 사람 그냥 던지고 보는 사람이네.
아니 나쁘지 않잖아요.
저 먹을 거 없네.
다른 게임 뭐 있나 한번 가보고.
나 약간 이 사람의 마음을 읽었어. 잠깐 다른 거 간 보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뭐야?
<laughs> 아니야. 저는 오직 니케만. 저는
평생 동안 그럴 수 있다고 <laughs> 생각해요?
시프트업의 개입니다. <laughs> 할트라면 할거.
<laughs> 아니 이 사람 꿈이 좀 거대하네.
<laughs> 속보가 돌아왔습니다.
뭔데요?
점검이 1시로 연장됐다고.
<laughs> 개웃겨.
오늘 업데이트 기념 합방이었거든요? 오늘 약간 야망 나온 김에 한번 얘기해도 되나요?
아, 맞아.
브레디 가차쇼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진 사람한테 벌칙을 시키려고 그랬는데 제가 사실 카토님한테 촉각 슈트를 보내드리려고 그랬어요.
응. 아니 그게 벌칙인가? 그거 완전 좋은 거 아니야?
어?
야 아니야?
아, 저 원하신다면 지금 보내드릴게요, 제가.
진짜로? 진짜로?
저 그럼 끝나고 주소 알려주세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알았어 알았어. 촉각시트 해보니까 어떤데요?
저 울었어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아파가지고. 그 유튜브에 올라오는 촉각슈트 영상들 있잖아요.
예. 예.
야릇한 소리를 내시더라고요. 이게 그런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너무 아파요.
그거 강도를 일부러 세게 한 거 아니야? 그거 느끼고 싶어서? 자극을 <laughs> 일부러 세게 느끼고 싶어가지고 최강으로 올렸네.
예? 카토님 시청자분들 들으셨죠?
그치?
이 말이 안 나오게끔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냥 보내드릴게요, 저는.
아니 새벽 1시까지 연장되는 거 뭐야?
<laughs> 근데 왜냐하면 제가 보기엔 브레디 밀어주는 캐릭터인 것 같은 게 통상 주제에 PV가 있어요.
그래? 뭐야? 어.
심지어 성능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지갑을 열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서버를 열어줘야 지갑을 여는데.
아 그러니까 지갑을 어떻게 열게 하겠다는 거야.
<laughs>
서버도 닫아놓고 우리가 오늘 니케 업데이트 기념으로 합방한다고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그래! 서버 열어!
근데 관계자분들 왜 우리 합방 재밌게 보셨나요?
항상 들숨의 건강, 날숨의 재력 얻으시고 진짜 항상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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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둘 다 이제 시프트함에 이제 개로써
그럼요, 그럼. 그죠, 그죠.
다음에 저희 또 한 번 합방해요. 아니 근데 저 좀 궁금한 게 카토님 방송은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지를 몰라가지고 제가.
의미. 응. 아, 허용을 받아야 돼요?
아니 뭐 10초 정도만 영상 보여줘도 될까요? 10초만?
보여주세요. 약간 싸한데?
저기 죄송한데 농도 가슴, 허리, 골반, 엉덩이 있거든요?
죄송한데요. 그냥 젖꼭지만 달려있다고 다 가슴이 아니거든요?
<laughs> 아, 요런 느낌으로.
뭐로 예. 요런 느낌.
여기서 잠깐! 카토가 여태까지 방송하면서 약속한 것들로만 8만 대장경을 쓸 수 있을 정도인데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번역기를 준비했습니다.
아유, 상관없죠. 왜냐면 그 제 입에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당신이 <laughs> 무슨 말을 하든 간에 난 상관없지. 뭐, 어?
아, 그래요?
근데 이런 분위기 진짜 괜찮아요.
제가 이미 근데 사실 얘기하고 놓고 왔어요. 제가 데리고 오겠다고. 오늘 아주 그냥 승부를 보고 오겠다고.
아, 진짜로?
<laughs>
아, 근데 조금 살짝 무섭기는 한데. <laughs> 하는지 그런 것도?
카토님 진짜 MBTI 뭐예요?
예. MBTI 맞춰보세요. 뭘까요?
근데 슈퍼 MFP신데?
오, 맞아요. 아, 근데 쿠롬님도 약간 ENFP인데?
약간 I예요.
오.
저 오늘 기빨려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진짜로. 오지 마세요.
모기처럼?
<laughs>
이렇게 빨았어요?
다가오지 마세요. 다가오지 마세요.
2시간 동안? 아, 이제 마무리할까요?
아, 재밌었습니다.
할당된 시간을 다 했으니 이제 또 각자 살 길 잘 살아보자고요.
아마 <laughs> 그죠. 저 이제
<laughs> 자, 오늘 우리는 대단한 또 니케 스트리머 간의 방송을 통해 우리 잊을 수 없는 역사를 또 남겼고.
이 자리가 있어진 게 너무 좋은 게 광고했을 때는 사실 저희가 일하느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었어.
맞아. 약간 딱딱해. 그럼요. 우리 다음에 또 진짜로 또 만나요. 그 거시기 카르텔 뭐 있는.
약속. <laughs> 거지같아. 화이팅이에요.
안녕.
빠빠이.
빠이를. 아, 에너지를 쪽쪽 빨아먹으니까 아, 내 이 넘치는 기운을 어디에다 또 불러가야 되나.
자, 이제 슬슬 힌트를 풀어다오. 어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것을 말이죠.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드릴 소식은 뭐냐면 날짜 확정된 것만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드디어 정말 원하고 원하던 초대석이 이루어졌어요.
설마 도로롱?
슈엔!
공복의 초대석.
드디어 제가 슈엔 성우님을 모실 수 있게 돼가지고 제가 <laughs> 계속 그 바쁘신 일정 속에서 서로 엇갈려가지고 맞추질 못했는데요. 정말 고심한 끝에 또 한 번 또 연락을 또 드렸는데 이제 이번엔 또 이제 가능하시다고 하셔서 안 그래도 같이 하고 싶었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바쁘셔서 날짜가 조금 그 4월 중순으로 잡혀 있어요, 여러분.
TDS 돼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데카토.
하나는 약간 지금 날짜가 애매한데 독특한 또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와, 설마 유영석이 형을 초대한 거야.
응.
역시 대기업 데카토 시프트업을 초대하네. 어휴.
뭐야? 방송하시냐? 유영성님 방송하셔? <laughs> 그렇습니다. 네, 니케는 아니고요. 네.